짠! 제 이타백이 도착했습니다. 그러면 한번 같이 뜯어보고 이제 꾸며보도록 할게요. 얘는 일반 기본적인 큰 이타백이에요. 네, 굉장히 큰 걸. 큰 게 느껴지시나요? 얘는 약간 크로스 스타일이 아니라 그냥 에코백처럼 메고 다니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이거는 선물로 보내주셨네요. 나 지금 너무 떨려요. 짜자잔. 어떡해. 이거는 가방에 이렇게 있고요. 네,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꽤 수납 공간이 있는 것 같네요. 괜찮은 것 같아요. 굉장히 싼 가격에 주고 샀거든요. 그러면 이제 얘는 이제 커버 이타백이에요. 짠! 이렇게 <clears throat> 커버가 있어서 얘는 크로스 형식이고요. 커버가 있어서 이렇게 넣었다 열었다 할 수 있는 이타백입니다. 얘도 한번 내부를 한번 볼게요. 얘 내부도 꽤 넉넉한 편인 것 같아요. 얘는 아무것도 없고 그냥 얘는 아무것도 없고요.
여기 이렇게 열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찍찍이 형식이네요. 찍찍이 형식이라 여기다가 붙였다가 뗐다 할 수 있는 그런 형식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이타백 말고 흰색 이타백을 한번 꾸며볼 거예요. 그러면은 함께 꾸며봅시다. 일단 제가 꾸밀 만한 것들을 다 모아가지고 왔어요. 하나하나 소개시켜드리면서 한번 꾸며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의 이타백의 주 메인이 될 파샤들, 팝구, 약간 탑구들입니다. 하나 캐릭터들도 소개시켜드릴게요. 이 아이는 아이나나의 이즈미 미츠키라는 아이예요. 제가 오식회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한 캔배지를 몇 개 안 모으거나 굿즈들을 몇 개 안 모아도 되게 꾸밀 게 생각보다 많아지더라고요. 일단 이 아이는 아이나나 아이돌리시 세븐의 이즈미 미츠키라는 아이. 앙스타, 이제 앙스타. 얘는 앙스타의 스오 츠카사. 얘는 사카사키 나츠메. 얘는 아마기 히로. 마지막으로 뱅드림의 미타케 라니라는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얘는 츠키 브로마이드고요. 얘는 히이로 사인 스티커. 일단 다 모아보다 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많은 거예요. 얘네는 만주들. 만주들. 빨리 정리 좀 할게요. 그리고 이거는 걸파피코 코스터 홀더에다가 넣어놨습니다. 군번줄도 제가 색깔에 맞게 바꿨어요. 뒤에는 이렇게 걸파피코 써있고요.
그리고 얘는 루미엘 펜라이트, 뒤에 아마기 히로 적혀있고요. 이것도 히로 클리어 키창. 이게 제가 되게 생각보다 구리다고 생각했거든요, 사진으로 볼 땐. 근데 실물로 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이쁜 거예요. 뽑고 나서 꽤 만족스러웠던 아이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미츠키 아크릴 키링.
센터패스 여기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뜻입니다. 가운데 칸, 가운데 센터가 있는 가운데 네모 칸에서
네. 아니, 사실 더 있는데 잠시만요.
이루어져야 됩니다. 패스 한 번은 이 안에서 무조건 받아야 된다는 뜻이에요.
이 친구는 히로 우치와예요.
번갈아 가면서
하트 우치와.
누가 골 넣든 상관없이
캔 배지들을 한번 차근차근 소개시켜보도록 할게요.
넣으면 공격권을 얻는 게 아니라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오식캐들이 굉장히 많아서 캔 배지가 별로 없는데, 이렇게 개인별로 캔 배지는 없는데 모으니까 되게 많더라고요. 일단 히로, 얘는 5주년 캔 배지고요. 이거는 로손 콜라보, 이거는 사인 캔 배지,
앞을 보고 있는데 뒤에서 달라고 그래. 그러면 몸을 돌릴 수가 없으니까 한 발을 붙여놓고
츠카사 캔 배지,
않는다. 한 발이
마츠메 캔 배지,
한 발은 붙어 있잖아. 반발만 움직이니까 요거는 스텝으로 인정이 안 돼서 피봇을 하게 되면은 인정이 안 되는데
이거는 중스타 중스타 클라인 스테인은 뭐였지? 어쨌든 중스타 캔 배지고요.
3초간 치면 되겠습니다.
얘는 미츠키 생일 캔 배지.
접근할 수비 없다.
이거는 전 잘 모르겠는데 쿠지 상품인 걸로 알고 있어요.
떨어져도 수비해야 됩니다.
그래서 쿠지 캔 배지. 얘는 서울 뭐였냐? 벤카페 할 땐가? 애니메 특전인가? 란 캔배지고요. 이것도 란 캔배지입니다. 본격적으로 한번 꾸며보도록 할게요. 생각보다 애들이 되게 많네요.
패스해야 된다는 걸 얘기해요. 아까 얘기했죠. GGS가
이거 꾸미려고 다이소에서 이 매트도 사왔거든요. 이타백 크기에 맞춰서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잘리는 주방 가위를 이용해서
자, 그래서 스코어는 GHS고요.
근데 받아보니까 생각보다 아이보리색이라서 잘 어울릴지는 잘 모르겠네요.
나 혼자 하는 반칙, 잘 들어. 나 혼자 하는 반칙, 그쵸? 나 혼자
이타백 크기에 맞게 잘라주었고요.
벗어났을 때 오프사이드라고 하고,
넣어볼까요?
패스를 한 칸에다만 할 수 있는데 안 된다. 아까
약간 새 거라서 그런지 좀 공장 냄새가 좀 나는 편이긴 해요.
용어에서 가운데 칸을 건너뛰고 이렇게 패스하면 안 돼요. 반드시 옆에 칸에다 이렇게
딱 맞죠? 이렇게 덮으면
오버서드에 걸리지 않도록.
너 너무 더 좀 떨려요.
오프사이드랑 overthird랑 헷갈리지 마요.
일단 아래 파샤를 다 깔아줘 볼게요.
오버서드는 칸 건너뛰어서 하는 거.
다 안 깔릴 것 같은데 파샤가?
그래서 이게 프리 패스다. 이거 나 혼자 한 반칙이니까 어떻게 그냥 공격권만 상대방에 넘겨주고 그냥 플레이를 진행하면 나 혼자 반칙했으니까 공격권을 상대방에게 넘겨주고 플레이를 하면 되는데, 자, 이제 다른 게 있어요.
미츠키가 안 들어가요. 이렇게 낑겨 넣을 수 없나? 좀 낑겨서 넣고 싶은데
페널티 패스는 뭐냐? 상대 팀에게 패스한 거야.
히로를 이렇게 앞에다가 좀 둬볼게요.
반칙한 거야.
그러면
자, 공을 가지고 있는 상대 90cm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졌잖아.
잘 안 보이네요.
이런 현상이 생긴 거야.
요렇게 놨습니다. 지금 이 뒤에는 츠카사 있고요.
90cm 떨어져야 되는데 선수에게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졌어.
캔배지를 한번 나열해보죠.
옵션. 다음에 컨택. 상대방 선수의
기참 얘네는 근데 루미에라고 기참이 좀 길어서 안 물릴 것 같아요.
세연아, 생각나는 대로 뭐 아까 두 가지 정도만 얘기해봐. 두 가지.
3보 이상 걸으면 안 돼요.
오, 그렇지.
제가 사실 만주도 넣고 싶었거든요.
이상 걸으면 안 되죠. 근데 아까 걸음에 포함되지 않는 게 있다 그랬어.
근데 이게 넣을 수 있을지.
한 발을 고정시키고 움직이는 거. 이거 뭐라 그랬지?
근데 일단 마스킹 테이프로 저 파샤 윗부분을 표시해주도록 할게요.
공을 가지고 있는 사람 90cm 떨어져야 되는데 딱 들어가서 위협적으로 수비하면은 남한테 반칙이니까 옆에 서서 생각하고 있어야 된다. 움직일 수 없다. 패스 한번 할 때까지. 하나 더 있었어. 뭐였지? 90cm 말고 또 하나. 하늘아.
네.
하늘아 대답해. 90cm 말고 또 하나 더 있었잖아.
네.
그거 뭐야? 신체 접촉을 하면 돼.
네.
그걸 얘기해. 90cm를 떨어져야 되고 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신체 접촉하면 안 되는데 신체 접촉을 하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남한테 한 반칙이니까 어떻게 옆에 서서 패스 한 번 할 때까지 움직일 수 없다. 아까 자기 혼자 한다. 마지막으로 자기 혼자 하는 반칙은 뭐뭐 있었어?
네.
생각나는 대로 얘기해.
네. 3보 이상
수정 안에만 들면은
지금 이만큼 꽂았어요.
뭔가 옆에 있는 상태야. 그래서
드디어 다 달았습니다. 캔배지는 일단 다 달았고요.
반드시 제출해야
부가적으로 좀 더 꾸며주도록 할게요.
학교 때입니다. 이 영상을 언제 보냐? 6월 어울리는 한마당 할 때 이제 1번부터 10번까지 영상을 한꺼번에 여러분들 같이 보고 몇 개 했나 같이 확인하고 2, 3위를 정하도록 건을 받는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상품권 얼마예요?
이거를 달려고 했는데 이렇게 달다 보니까 생각보다 자리가 안 남네요.
4,000원짜리라서 밥 먹거나 이런 거 기본 4,000원이라고 4,000원으로.
있고, 아까 줄넘기는 10,000원이야.
뭘 해야 될까요?
10명 안에 들면 10,000원.
대충 이런 모습이 어머머, 대충 이런 모습이 됐는데요. 이렇게 보면 꽤 이쁜데, 위에가 얘를 딱 달면 좋았을 것 같은데, 겉에 달 게 없네요. 보니까 키링은 안에 달 수밖에 없구나. 근데 얘도 되게 문제인 게, 짜잔! 이렇게 저의 이타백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걸 메고 이번 주 주말에 놀러 나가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어쩌다 보니 집에서 다시 만나게 됐는데요. 일단 저는 홍대에 갔다가 동대문에 다시 갔다 왔고요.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건 온차하고 안서방 가서 제가 구매한 건데요. 오늘 뮤직가든이 들어와서 뮤직가든 창 2개, 그리고 히로, 엽서, 이거는 안서방에서 산 미츠키 키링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오늘 약간 선물로 주셨어요. 어이구 어이구. 오늘 홍대에서 건진 건 이거고요. 다음 동대문, 제가 요새 로제트 만드는 거에 빠져가지고 좀 새친분들 드릴 거는 좀 예쁘게 만들고 싶어가지고 동대문 가서 쇼핑을 오시겠습니다. 일단 이 뒤에 붙일 거, 그리고 이거는 레이스 리본, 그리고 딱 로제트에 쓰기 편하게 이렇게 딱 잘려서 나오는 게 있더라고요. 와, 이거는 혁명이다 싶어서 당장 구매를 갈겼습니다. 그리고 제가 찾던 리본이 있길래 얘도 두 마씩 이렇게 사고 핑크 리본은 한 마 이렇게 샀습니다.
이거는 아까 본 거 하얀색, 그리고 이거는 이거 부자재들. 그리고 이거는 제 데코된 탁구. 약간 재료들이 좀 몇 개 떨어져가지고 다시 몇 개 좀 사왔고요. 이거는 체인하고 이타백이래. 오제트의 달 이런 부자재들이에요. 그리고 얘는 체인. 얘가 십자가 체인하고 하트 체인, 별 체인 이렇게 네 가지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오늘 사온 거는 총 이렇게 되고요. 일단 안녕.